아, 제가 이 호일러는 사람 이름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하버드 경영대학의 호일러 교수가 발견한 이 법칙이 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만 사용하는 건 아니라 그래요. 자신의 생각을 지인에게 무리 없이 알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이 호일러 법칙이다. 인간관계의 법칙인데요. 이 대목에서 제가 또 생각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의사가 굉장히 실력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명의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명의가 자기 가족은 수술을 못 한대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못 들어보셨어요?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자기 가족을 배를 가르고 수술을 못 한답니다. 응? 그렇지. 어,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호일러 법칙하고 그 부분에 좀 어, 공통된 점을 제가 느끼게 됐는데, 절대적으로 자기 가족은 칼을 못 댄답니다. 그래서 이 호일러 법칙을 활용하는 이유는 효과적이고 빠른 사업 진행이 가능해진다. 부담 없는 컨택과 초대가 된다. 그 다음에 음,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다. 본인과 파트너의 고객 시장을 확보하고 보호할 수 있다. 이런 내용. 그 다음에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이런 거를 알려주기 위한 방법인데요. 자, 호일러에는 법칙이 있습니다. A, B, C 자의 역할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A는 어드바이저입니다. 말하자면 성공자, 교육자, 시스템도 어, 호일러라 그러는데요. 쉽게 우리가 알기로는 스폰서, 맞죠? 네트는 뭐 스폰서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수백 번 들었는데도 피부에 와닿지 않았어요. 근데 어느 날 그게 정말 피부를 찌르게 피부에 와닿은 적이 있었어요. 스폰서가 없으면 절대적으로 나 혼자서는 여기서 성공할 수 없다는 거 숱하게 들었잖아요. 근데 그게 가슴으로 느껴지는 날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B자는 결국 초대자, 사업자, 직스폰서인데 어, 나잖아 나. 그쵸? 브릿지 역할을 하는 B자. 그 다음에 C는 클라이언트, 예를 들면 정보를 받는 자, 아니면 초기 사업자, 파트너인데 후보자. 저희가 초대를 해서 스폰서와 나, 어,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를 호일러 법칙이라 그러는데 A, B, C자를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A자, 어, 스폰서 아니면 성공한 사람, 파트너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다.
결국은 호일러 역할을 하는 것은 내 사업을 하는 것이다. A자의 역할입니다. 부정적인 발언은 절대 하면 안 된다. 복장이나 표정, 언행, 호칭, 예의 이런 거는 뭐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어, 외적 자세 이런 것들이 기본이 되는 게 좋겠다. 주인의식과 솔선수범, 항상 예의와 친절을 갖춘다. 항상 공부하는 자세로 어, 성공의 준비가 된 음, 그런 A자의 역할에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B자, 브릿지 역할을 하는 나는 어, 내 입으로 절대 정보 전하지 않는다. 근데 이때까지 내 입으로 전했잖아요. 애터미 좋아 좋아 좋아. 애터미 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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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천명을 만난들 안 깨워지더라고요. 그래서 B자 나의 역할은 내 입으로 절대 정보를 전하지 않는다. 이 대목에 저는 많은 공감을 하게 됐고요. 나 자신의 확신이 없으면 초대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바쁜 사람, 자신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은 버리는 게 아닙니다. 누구는 저보고 버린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절대 안 버렸어요. 단지 뒤로 밀어놓을 뿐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무리한 약속은 금물. 제가 아무리 들이대도 약속을 하고 거의 취소를 해. 약속을 어겨. 그래도 저는 성질내지 않아요. 싫은 내색 안 해요. 아, 그러세요? 그럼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저는 들이대도 저는 그걸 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은 안 하지만 열 번 거절하면 분명히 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속 시간은 미팅 후 한 시간 정도 여유 있게 한다. 그 다음에 B를 지원할 A를 많이 확보한다. 이 대목에 저는 A를 확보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더라고요. 어느 날부터. 응? 그래서 나는 이런 대가 지불도 많이 하는구나. 제가 스스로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A를, 아니 B를 지원할 A를 많이 확보한다에 <laughs> 공감하시나요? 아직 공감 안 되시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커피만 타주는 스폰서가 많을수록 좋다. 스폰서가 설사 마음에 안 들더라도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임하면 사업이 분명히 될 것 같습니다. 스폰서와 지속적인 상담이 필수다. 저도 아까 안인선 국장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찔림과 가르침이 있었어요. 저도 상담을 되게 못해요. 상담이 중요하다는 걸 아는데 스폰서와 지속적인 상담을 한다. 이게 네네네네. 이거를 모르겠네. 미안해. 죄송해요. 관계 형성. B와 고객과의 관계. 또 B와 스폰서와의 관계 이런 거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 얘기가 뭐냐 그러면 나는 고객을 초대할 때 스폰서한테 고객을 프로모션 해야 되고 또 고객한테는 스폰서를 프로모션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전에 제가 되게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
A한테, 스폰서한테 후보자를 소개할 때 후보자를 엄청나게 프로모션했어요. 이분이요, 여성 씨이오에 뭐고, 뭐 고향 상공회의소에 뭐고, 이렇게 B자를, 아니, 아니, C자를 너무 치켜 올리니까 스폰서는 어때요? 좀 알게 모르게 이렇게 좀 주눅이 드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를, 그, 그런 얘기, 그런 상황을 한 일 년 반 동안 했던 것 같아요. 지나고 보니까. 그래서 요즘은 제가 초대를 할 때 고객한테 항상 나의 스폰서에 대한 프로모션을 합니다. 아주 엄청나게 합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말로도 하지만 동영상도 보내고 사진도 보내고, 어제 같은 누구지? 조수길 총장님? 그분한테도 아, 이분이 특별한 분인데 우리 센터에 오십니다. 꼭 들어보세요. 꼭 들어보세요. 동영상 보내고 저도 듣죠. 그분을 처음 봤으니까. 그런 프로모션은 제가 진짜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그 다음에 이제 미팅을 할 때, 음, 여기 보시면, 어, A자는, 어, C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 대화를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알고 계신 거죠. 그리고 스스로 말하게, 내가 말하지 말고, 원칙이, 성공의 원칙이 칠 대 삼이랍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경청이 삼이고 내가 말하는 것, 아니, 아니, 경청이 칠이고 내가 말하는 게 삼이다. 근데 거꾸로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내가 말을 많이 하고, 애터미 회사가 이런 회사야, 애터미 제품 이런 게 좋은 게 많아, 막 이러고 말로 하고 듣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칠 대 삼으로 경청, 말하고 이러는 거를 해야 되는데 말하는 걸 칠을 하고 상대방한테는 삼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때까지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라인이 어, 잘 나가지 않았다 이런 생각을 스스로 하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C는 테이블 미팅 할 때 꼭 한번 봐주세요. C는 항상 A의 우측에 배석을 시켜라. A는 필기를 C가 볼 수 있도록, A는 필, 필기를 A가 설명하는 것을 고객이 볼 수 있도록 옆에 앉혀라. 음, 음, 음. 그 다음에 C의 시선이 입구나 통로를 피하기, 그러니까 C가 스폰서가 A자가 하는 말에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 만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주위의 환경을 뺏길 수 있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요. 어, C가 보는 A의 배경이 벽면이 되도록 한다. 그러니까 커, 커피숍 같은 데서 만나면 저 입구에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를 보지 않고 C의 시선이 스폰서한테만 집중될 수 있도록 자리 배석을 미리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강의나 세미나를 초대할 경우 이 공부하면서 저도요 되게 많이 찔림이 많았어요. 일찍 도착하게 해라. 그쵸?
어, 초대, 겨, 초대의 여유, 강사 또는 세미나를 최대한 격상을 시켜라. 고객을 홀로 두지 말아라. 관심을 가져라. 강의 후 보충 설명이, 아, 보충 설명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줘야 된다 이러는데요. 강의 듣기 전입니다. 강의 듣는 자세에 제가 많이 여기 찔렸어요. 저 여기 상담하고 있는데도 맨날 핸드폰 보고 있고 굉장히 많이 찔림이 있었습니다. 강의를 듣는 자세, 휴대폰을 끄도록 유도한다. 이런 경험이 있어요. 세미나에 초대했는데 안 듣고 있어요. 이 파트너가 속에서 불이 나. 옆에서 찌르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니라 그래서 그냥 내비뒀어요. 내비뒀는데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들을 건 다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원칙에 의해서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냥 안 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좌석도 최대한 앞자리에 앉게 유도를 해라. 그 다음에 필기구 지참 반드시 동석을 한다. 세미나 할 때 필기도구 가지고 갔나요? 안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부업과 세미나 이럴 때는 가능하잖아요. 그 다음에 강의에 적극 호응 열심히 필기한다. 강의, 도, 강의 중에 C의 호응도를 파악해야 된다. 제가 어제 그 조수길 강사님 할 때, 제가 지금 아까도 김경론 분 팀장님이 할 때 제가 막 그 관중석에서 막 호응하잖아. 그런 게 어떤 때는 강사한테 혼란을 주고 강사가 얘기하려는 거를 제대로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역할을 내가 잘하는구나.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려고 하는데 저도 이게 알고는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어저께 조수길 그분이 강사님이 뭔가 얘기하려던 걸 못하고 뭐 딴 데로 간다고 계속 그 얘기를 할 때 제가 좀 찔렸어요. 응? 자, B자 역할이 가장 중요하대요. 그쵸? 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거죠? 자리 이탈 금지. <laughs> 이것도 찔렸고요. C에게 질문, 설명, 잡담, 끼어들기 금지. 끼어들기 금지를 진짜 머릿속에, 마음속에 새기셔야 돼요. 잘 끼어들어요. 끼어들고 싶어요. 근데 이거 하지 말래요. A가 주는 정보가 가치가 떨어진답니다. 이거 근데 많이 실수하는 내용이잖아요. 특히 저같이 I형은 아주 어렵더라고요, 이게. 근데 제가 오늘 공부한 이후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표를 하니까 이제 조심하겠죠? 끼어들게 하지 말아라. C가 못하는 질문을 대신한다. C가 이해 못하거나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경우에는 B가 브릿지가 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죠. 이제 대화를 부드럽게 하기 위한 역할이겠죠. 그쵸? 관계를 담보로 한 B의 확신에 찬 마무리 멘트가 필요하다. 친구야, 나 정말 열심히 할 거야. 우리 같이 성공하자. 이 멘트 너무 좋잖아요. 한번 해보실래요? 친구야, 정말 열심히 할 거야. 우리 같이 성공하자. 근데 요즘요, 제가 이 말을 되게 잘하더라고요. 애터미 한번 알아봐. 그리고 애터미에서 돈 벌고 싶으면 내 손 꼭 잡아. 이런 얘기를 제가 막 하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응? 자신감이 생겼나 봐요. 자, C의 반응 파악. 사업자인가 소비자인가? 어, 사업자면 비전을 제시하고요. 소비자면 소비자로서의 혜택을 강조해주고, 그 다음에 A는 B를 최대 열정 의욕자로 부각시킨다. 아, 그러니까 A, B, C자의 역할을 각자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C가 아는 과거의 B의 모습이 아닌 변화된 B의 열정을 부각시킨다. 요즘은 제가 좀 느끼고 있어. 어, 김학인이가 뭔가 애터미 하더니 달라진 것 같아. 통장 까봐. 천만 원 좀 타. 이런 얘기를 제가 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좀 찔립니다. C가 당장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것을 인지시킨다. 제품 구매, 회원가입, 사업 동참, 동참 등 확실한 요구를 하라. 확실한 요구. 회원가입을 시키는데 그 자리에서 제품 구입을 못 시켜요. 저는 회원가입은 엄청 잘 시켜요. 근데 회원가입 시키고 구매를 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 실력이 아직 안 갖춰졌어요. 응? 요거는 어. 그 다음에 단 한 번으로 성공할 수 없다. 다음을 약속하라. 한 번 초대는 십 퍼센트, 두 번은 삼십 퍼센트, 세 번은 구십 퍼센트 성공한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세 번까지 초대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한 번 초대하고 스톱. 두 번까지는 했는데 또 스톱. 결국은 계속 오는 사람이 사업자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요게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B자는 A가 나간 후 마지막 확신의 마무리 멘트를 한다. 자, 호일러 법칙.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